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입니다. 이번 시간은 박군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박군씨가 다른 부대와 연합작전을 펼치게 되었습니다. 앞서 강철부대가 지난 4일 7회 방영을 마친 가운데 오는 11일 방송되는 강철부대에서는 8회에서 각 부대가 연합작전을 펼치는 모습이 그려졌는데요. 공개된 예고편에서는 두 부대가 연합작전을 펼치는 미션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이에 특전사팀이 707팀과 연합을 맺을지 팬들의 궁금증을 자아냈는데요. 이어 특전사팀 박도현씨가 솔직히 좀 자신 없었습니다. 질 자신이 라고 말하며 씩 웃어 보였는데요. 이에 박군씨가 한층 더 강화된 연합작전에서 비상한 두뇌와 무시할 수 없는 경력으로 또 어떤 기발한 미션 수행 능력을 펼칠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한편 박군씨가 출연하는 강철부대 8회는 오는 11일 방송되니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박군씨의 아픔에 강철부대 마스터들의 엄숙함을 자아냈습니다. 지난 5일 공개된 강철부대 마스터 실전 영상에서 마스터들은 팬들의 감동을 자아내며 눈물바다로 만들었던 박군씨의 사연에 대해 전했습니다. 박군씨가 어머니를 만나지 못한 것에 대한 한을 담은 사연을 공개하자 마스터들은 박군씨의 마음을 이해한다는 반응을 보이며 군 생활을 하던 당시에 가족과 떨어져 있다는 아쉬운 감정은 물론이고 박군씨와 같은 상황이 펼쳐진다면 그 그리움은 평생 가는 것 같다며 박군씨의 마음을 이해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또한 박군씨의 이러한 심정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마스터들은 별다른 말 없이 몰입해서 보느라 별다른 멘트조차 하지 못했는데요. 이어 강철부대 마스터들 또한 과거에 이러한 시간들이 있었다고 말하며 같은 특수부대 군인이었다는 점에서 박군씨의 마음을 이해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세 번째 소식입니다. 박군씨와 함께 강철부대 특전사팀으로 활약 중인 정태균씨가 유튜브를 통해 박군씨의 외줄 오르기 실력에 대해 감탄했습니다. 지난 6일 정태균씨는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박군씨가 외줄을 잘 타는 이유에 대해 설명했는데요. 정태균씨는 특전사는 외줄 오르기를 포함해 극강의 훈련을 반복하며 훈련을 하고 있다며 항상 외줄 오르기는 어디서나 포함되어져 있는 것이기 때문에 특전사가 외줄을 잘 탈 수밖에 없다라고 전했습니다. 특히 옛날 특전사 선배님 분들은 11m 외줄을 다리를 꼬지 않고 오로지 순수 팔힘만으로 오르기도 했다고 전했는데요. 이는 강철부대에서 반 정도를 팔힘으로만 오른 박군씨에 대한 존경도 담겨져 있었습니다. 이후에는 특전사의 체력과 정신력에 대한 강인함을 전하며 존중을 표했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트로트 가수 박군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께서 응원하시는 박군씨의 소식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돌곰별곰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